뽈리TV에서 축구에 관한 여러 가지 얘기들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뽈리TV 구독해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선의 세리아 팬입니다. 근데 제가 나오니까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네, 오늘부터 조선의 세리아 팬 코로나19 특집입니다. 좀 경기들이 없기 때문에 이름하여 세리아 클라시코, 그러니까 조선의 세리아 팬 번외편으로 이쯤에서 소개해야겠죠? 조선의 세리아 팬 진행자죠. 김정용 기자를 <laughs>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정용입니다. 네. 세리아, 칼초, 아주리, 카테나초 좋아하는 분들을 위해서 여기서 유튜브 활동해왔고요. 오늘은 이 채널의 진짜 호스트인 서형욱 의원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점점 조회수 늘고 팬층이 형성되는 것 같은데 느껴지십니까?
이게 숫자가 많으시진 않겠지만 저희 채널에 세리아 팬 영상들만 모은 재생 목록을 고정적으로 쭉 봐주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네, 제일 많아요?
네, 소수긴 하지만 점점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여러분들 많이 댓글 남겨주십시오. 자, 오늘 소개할 클라시코, 네, 레전드 팀, 언제 어떤 클럽인가요?
네, 딱 10년 된 팀 2009-2010 시즌의 인테르 밀란입니다.
아직도 기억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네, 하지만 저보다 어린 축구 팬들께서는 또 기억을 못 하실 수도 있고, 우리 입장에서는 이제 클래식이라고 하기엔 너무 요즘 팀 같은데 사실은 10년이나 됐어요.
네. 네. 아, 그렇네요. 참 시간 참 빨리 갑니다.
네, 그렇습니다. 나이도 빨리 먹고. 이 팀은 주제 무리뉴 감독, 지금은 손흥민의 감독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 그 무리뉴 감독의 수많은 성공 사례 중에서도 일생 최고의 성공 하나를 꼽아라.
네.
그럼 여기죠. 무리뉴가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포르투, 인테르에서 두 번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유럽 축구의 최고 업적으로 치는 트레블을 한 번 했는데 그게 바로 여기서 한 거였고요.
네.
그리고 무리뉴는 인테르에서 딱 두 시즌 있으면서 첫 시즌 리그 우승, 두 번째 시즌 트레블, 이렇게 모두 성공을 거두고 우승한 바로 그날에 딱 손 털고 딱 나가버립니다.
네. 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기억하는 첼시나 레알에서는 끝이 좀 좋지 못했어요. 그 뒤로 최근에 맨유와 토트넘에서는 지도력 자체가 예전 같지 않다는 평가를 듣는다면 바로 이 인테르 때가 무리뉴의 절정기라고 할 수 있고요.
네.
보는 사람, 팬들 입장에서는 정말 대단하다. 근데 또 상대편 입장에서는 지독한 놈들, 얄미운 놈들 이렇게 보이는 바로 그 축구가 이때 절정을 달렸다고 할 수 있겠죠.
네. 네, 중립 팬들이 볼 때도 사실 좀 재미없다는 얘기를 많이 하는 축구가 무리뉴 감독 축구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 시절에는 어떤 그런 재미를 희생하는 대가로 트로피를 다 쓸어 모았던 그런 시절이죠.
또 상대팀이 워낙 공격을 잘하면 그걸 막는 걸 보는 재미가 있긴 했는데 이따 말할 과르디올라 감독이 또 그런 역할을 해줬죠.
네. 아, 그렇죠. 네.
겨우 2년 있으면서 포메이션이나 선수 구성을 계속 바꾸면서 전술가로서의 면모를 지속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래서 딱 2년 있었던 팀에 저희가 도판을 한 4개 정도 보여드릴 수 있거든요.
아, 네.
그래서 많은 그래픽으로 여러분께 시각적으로 풍부하게 설명해드릴 수 있는 팀이기 때문에 여기를 골랐죠.
네, 저희가 중계 라이센스가 없기 때문에 영상을 보여드릴 수는 없어서 본격적으로 이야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리뉴 감독이 첼시에서 이탈리아로 넘어간 첫 번째 시즌이죠. 2008-2009 시즌의 라인업 어떻게 되죠?
자, 무리뉴 감독이 부임했을 때 인테르는 한마디로 zlatan 이브라히모비치의 카리스마로 돌아가는 팀이었다.
네.
이브라히모비치 중심의 4-3-1-2 포메이션을 쓰면서 이미 3연속 우승을 한 뒤였어요.
네.
사실 손 안 대도 되거든요. 하지만 이제 무리뉴 감독은 유럽 대항전에서 성공을 하고 싶었기 때문에 이 팀을 첼시에서 자기의 성공 비결인 4-3-3으로 바꾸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윙어를 2명이나 영입하는데, 네, 그게 세리아에서 이미 잘하고 있던 만시니, 박진영 씨를 닮았다고.
윙어가 필수적이니까. JYP.
네, 그리고 호날두의 춤스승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 포르투갈의 콰레스마 2명을 영입해서 첼시에서의 로번 더프 이런 콤비를 재현하려 하죠.
네.
그래서 이런 포메이션이 됩니다.
네. 굉장히 좀 화려하네요. 유명한 선수들이 아주 즐비합니다.
세자르, 엄청난 선방 능력을 가지고 있던 그 브라질 출신 골키퍼고요.
네.
그리고 마이콘이 이때 한 3년 정도는 알베스보다 좀 위에 있었죠.
아. 네.
롱런을 못해서 알베스보다 나중에 많이 꺾였지만.
베일한테 털리기 전까지 세계 최고의 <laughs> 오른쪽 풀백이었던.
네, 그렇죠. 세계 최고의 라이트백 마이콘.
네.
그리고 이때가 36세였는데도 절대 늙지 않는, 저는 뱀파이어인가? 이런 말을 들었던 사네티가 있고요. 볼키핑과 수비 위치 선정이 뛰어난 미드필더 중심인 캄비아소. 그리고 당연히 설명할 필요 없는 만능 공격수 이브라히모비치, 이런 선수들이 있었습니다.
네, 말년이긴 합니다만 비에이라 선수의 모습도 좀 반갑고, 키부, 수비 쪽에 산톤, 사무엘, 쟁쟁한 선수들의 이름이 좀 있었는데, 이때 또 그 천재 유망주, 나중에 맨시티에 와서 Why Always Me 했던 발로텔리도 여기 있지 않았나요?
네, 발로텔리는 이때는 말을 잘 들었어요.
네.
아직 어려서 제멋대로인 발로텔리가 아니었습니다.
<laughs> 네. 근데 사실 이 시즌의 출발이 그렇게 좋았던 것 같진 않아요.
네, 저 위에 있는 저 만시니와 콰레스마 이 두 명을 영입해서 활용하려고 했던 게 대실패였습니다.
네네네.
심지어 제가 이 두 명이 같이 있는 사진을 찾아봤는데 없어요.
네.
둘 다 못하고 다치고 그래서 동시에 쓰지도 못했어요. 네, 한쪽에 한 명 나오면 다른 쪽은 피구 나오고 이런 식이었거든요.
아. 네.
그래서 한 시즌도 가기, 네, 그쵸.
아, 피구도 있었구나, 이때.
피구가 여기 있었습니다. 둘 다 완전 전반기 만에 다 실패작으로 판명이 되면서 인테르 내내 딱 한 골씩만 넣었습니다.
아, 진짜로요?
네, 빨리 망했죠. 그래서 전반기가 끝나자마자 이 축구를 무리뉴 감독은 갖다 버립니다. 그리고 로베르토 만치니 감독 때 축구로 돌아가는데요. 아까 말했던 4-3-1-2 포메이션이 됩니다.
네.
이제 보여드릴 게 당시 첫 시즌 후반기 라인업인데요. 이게 그때 축구랑 똑같습니다.
아, 그럼.
만치니가 했던 거랑 스탄코비치를 공격형 미드필더로 기용하고 이제 이브라히모비치의 파트너는 발로텔리나 훌리오 크루스, 이때 좀 끝물이던 아드리아누 이런 선수들이 번갈아서 봤죠.
네. 기존에 잘하고 있던 포맷으로 돌아간 그런 모습이네요.
영입이 실패했다는 걸 인정한 거죠.
네, 이제 윙어가 없어진 게 좀 눈에 띄네요.
네. 네, 세리아에서 많은 팀들이 과거에도 썼고 지금도 쓰는 그런 포메이션이죠.
네.
이런 포메이션으로 돌아가서 이걸로 11월부터 8연승을 거두면서 무난하게 세리아 타이틀 방어에는 성공을 합니다.
네.
하지만 이제 실패했다고 평가를 받게 되죠.
왜 그런가요?
그게 이제 챔피언스리그 때문인데 챔피언스리그에서 16강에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만나서 떨어졌어요. 그래서 3시즌 연속 챔피언스리그 16강 탈락을 하면서 그 유럽 무대에서 약하다는 이미지가 고착화되고 맙니다.
네, 무리뉴 감독이 좀 약간 얄미운 느낌이 있어가지고 조금만 삐끗해도 워낙 좀 <laughs> 욕을 많이 먹습니다.
그죠? 네, 욕하려고 막 기다리는 사람들이 되게 많죠.
네. <laughs> 네.
자, 유벤투스가 칼초폴리 여파로 아직 별로일 때죠. 이제 강등했다가 세리아 복귀한 게 2007년이고 이게 이제 그 다음 시즌이니까 인테르의 독주가 계속되고 있을 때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여름 이적 시장에 좀 포맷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초대형 트레이드가 있었죠.
네, 이브라히모비치가 인테르가 사무엘 에토의 돈까지 받아오는 대형 트레이드가 있었죠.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인테르가 이득을 본 거였는데 돈까지 받았어요.
네.
그래서 무리뉴는 그쵸, 완전 호구딜이죠.
<laughs> 호구딜이었네. 네, 바르셀로나 입장에서는.
네, 나중에 이브라히모비치는 과르디올라 욕이나 하고.
그렇죠. 1년밖에 못 있었고, 또 과르디올라가 메시 중심으로 바꾸면서 한국에 그때 내한 경기 올 때 딱 그 시즌만 이제 바르셀로나 있었고.
네. <laughs> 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돈으로 무리뉴는 첼시 시절처럼 좀 고분고분하고 아직 덜 유명한데 실력은 출중해서 마음대로 다 부려먹을 수 있는 그런 선수들을 이제 무더기로 영입하게 된대요.
네. 네.
일단 루시우, 설명이 필요 없는 슈퍼스타 수비수 루시우, 미드필더로는 티아고 모따와 지금 사진에 있는 베슬러이 스네이더르, 공격수 디에고 밀리토 이렇게 영입을 하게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전반기 라인업은 이제 이렇게 운영이 됐죠.
네, 미드필드는 여기 있는 선수들 말고도 문타리, 비에이라, 네, 설리 문타리, 비에이라, 스탄코비치 이런 선수들까지 있어서 아주 선수층이 풍부했어요.
아, 문타리, 설리. 예.
인테르는 시즌 초에 밀란과의 밀란 더비에서 4대 0으로 이기기도 하고 초반부터 승승장구를 했습니다.
이 2009-2010 시즌이 이제 인생 시즌이라고 할 수 있는 선수들이 좀 굉장히 많네요. 특히 이제 스네이더르 그리고 밀리토 같은 경우는 정말 이 시즌은 월클이 아니었나.
네, 이 시즌은 엄청났죠.
예.
스네이더르와 밀리토 이 두 명의 조합이 대단했는데 특히나 이제 스네이더르가 성공의 중심이기 때문에 이 선수 설명을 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4312 포메이션을 늘 써왔는데도 전문 공미가 없어서 스탄코비치를 썼던 인테르가 이제 전문 공미를 갖게 된 건데, 이 스네이더르는 아약스의 대형 유망주였지만 바로 전 팀인 레알에선 망했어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인테르가 겨우 1,800만 유로에 영입할 수 있었습니다.
와, 지금 그때도 비싼 금액은 아니었지만 지금 생각하면 거의 뭐 주워온 거네요.
네, 그쵸.
네.
지금은 아무리 폼이 떨어진 유망주도 저값에 못 삽니다.
네.
한 3, 2 스네이더르 정도 해야 황희찬 한 명 될까요?
<laughs> 그렇네요.
이 정도니까.
네.
네. 아약스와 바르셀로나 계열의 토탈 풋볼과는 아주 상극인 굉장히 특이한 네덜란드 선수죠.
네, 이렇게 많이 뛰는 이런 스타일이 아니잖아요, 스네이더르가.
네, 그렇죠. 구체적으로 보면 스네이더르의 장점으로는 여기 보이는 양발 사용 능력, 양발 모드에서 나가는 중거리 슛과 다양한 구질의 스루패스, 그리고 이제 지능적이고 역동적인 속공이 전개될 때는 패스가 전방으로 잘 나간다는 거, 또 본인 문전 침투해서 골 넣는 거, 이런 것들이 있는데, 반면 단점이 좀 명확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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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골키핑 능력이 이런 월드 클래스 선수라고 하기에는 그냥 평범한 수준, 수비 위치 선정도 좀 별로라서 피를로처럼 후방으로 배치할 수도 없고, 그리고 볼 배급을 지속적으로 하면서 팀을 이제 리딩하는, 쉽게 말해서 플레이메이커로서의 능력이 좀 없었어요.
네.
이 선수는 플레이메이커가 아니고 한 방에 스루패스로 골을 만드는 찬스메이커만 할 수 있는 선수죠. 그래서 우리 팀의 공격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못하는, 오히려 우리 팀이 수비적인 축구를 할수록 혼자 아무데나 가서 하고 싶은 거 하면 되니까 잘하는 그런 선수죠. 그래서 무리뉴 감독과 잘 맞았고요. 네덜란드 대표팀에서도 수비적인 축구하던 시절 아닙니까?
맞아요. 예.
그래서 판마르바이크 감독의 2010년 월드컵 멤버에서 준우승, 2014년 판할 감독이 또 기대 이상의 4강에 갔을 때도 주전, 이렇게 수비적인 축구에 최적화된 선수였습니다.
네. 음.
가장 네덜란드답지 않은 네덜란드인인 이 스네이더르가 무리뉴 축구에 정말 딱 맞으면서, 그리고 이제 투톱 중에서 에토가 상대 수비를 흔들어주고 밀리토는 스네이더의 패스를 환상적으로 받아서 바로 마무리해주고, 이 조합이 아주 좋았죠.
네. 네.
그래서 스네이더는 세리에 전반기에만 좀 부상이 잦아서 12경기만 뛰었는데 12경기 4골 5도움을 기록했고 공격 포인트 이상의 기여도를 보여주면서 빠르게 적응합니다.
네. 네. 무리뉴가 총 4가지 포맷을 이제 보여줬다고 했는데 아직 한 가지가 좀, 예.
그쵸. 이제 마지막 퍼즐이 필요했는데요. 스네이더와 밀리토를 얻은 것만으로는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하기엔 충분치 않습니다.
네.
그래서 무리뉴 감독이 챔피언스리그에서 아니나 다를까 조별리그 초반 3경기 무승부에 그치면서 욕을 엄청 먹습니다.
네.
조별리그 5차전 바르셀로나 원정에서 패배했는데 이때는 탈락 위기였어요.
음.
조별리그 최종전에서 루비카잔을 잡고 근데 조별리그 끝나고 토너먼트가 시작되기 전에 열린 1월 이적 시장에서 인테르가 마지막 퍼즐을 영입을 하게 됩니다.
아, 네. 저도 이제 이거 준비하다 알게 됐는데, 기억이 났는데, 이제 고란 판데프 선수가 왔죠.
네, 고라니라고 국내에서 이제 애칭으로 부르는, 최근에 러블리즈의 정혜인 양이 고란이고요.
<laughs> 뭐야.
<laughs> 고라니. 이 판데프는 라치오에서 잔뼈가 아주 굵은 창조적인 왼발잡이 공격수였습니다.
네. 네. 지금 로마 옷인데 라치오 얘기를. 네.
그러네요.
네. <laughs> 네.
판데프 사진 어디 있을 수도 있는데. 근데 라치오랑 싸우고 계약을 조기 해지해서 공짜로 풀린 걸 인테르가 재빨리 주워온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적료도 안 들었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판데프는 원래 라치오에서 투톱을 주로 썼던 섀도우 스트라이커였거든요.
네.
근데 무리뉴 감독이 정말 파격적인 선택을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판데프랑 에토가 둘 다 공격수인데 둘 다 윙으로 바꿔버려요.
네. 자, 에토잉도 그렇고, 이때만 해도 무리뉴 살아 있었네.
네, 좀 카리스마가 있는 거죠.
네. 네.
얘네들을 좌우 윙어로 두는 4-2-3-1 포메이션을 하면서 판데프랑 에토의 역량이 극대화됐느냐?
음.
절대 아니죠.
음.
얘네들은 팀을 위해서 그냥 희생한 겁니다.
그렇죠.
예, 수비 가담을 열심히 하는 윙어가 있어야 챔피언스리그를 먹을 수 있는데 이 팀이 그게 없으니까 판데프랑 에토 니네 열심히 뛰고 내 말은 잘 듣잖아.
그렇죠. 네.
공격은 좀 적당히 하고 가서 수비나 해.
음.
이러면서 측면에 보내버린 거예요.
야, 지금 손흥민이네, 딱. 판데프 자리가.
약간 그런 느낌이죠.
예.
이로써 이탈리아 팀이 유럽 무대에서 겪는 고질적인 측면 수비 문제를 일소하게 됩니다.
음.
이게 말이 쉽지 굉장히 어려운 건데 이런 선수들을 니네 골 넣을 생각하지 말고 가 수비해. 이게 시킨 거란 말이에요.
네.
축구 게임도 아니고.
그렇죠.
무리뉴 감독이 이때만 해도 리더십이 정말 살아있었다는 걸 단적으로 보여주는 포메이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감독 말이 선수들한테 먹히는 시기가 있어요.
그렇죠.
이제 퍼거슨 감독은 그거 이제 은퇴 때까지 한 거고, 마이콘의 활약이 엄청 계속 이어졌던 기억이 나네요.
네, 이 마이콘 선수의 전성시대는 끝나지 않았어요.
네.
왜냐면 에토가 평범한 윙어의 공격력을 못 보여주니까 오히려 오른쪽 공격을 마이콘이 하고 에토가 마이콘 뒤에서 수비하러 가고 약간 이런 식이었단 말이에요.
아, 그렇죠.
그래서 마이콘 선수가 계속 공격력을 보여줬고요. 이 축구가 주로 챔피언스리그용 포진인데 일단 첼시와의 경기에서 시작이 됐어요.
네.
첼시와의 16강 1차전 막판에 지키기용으로 판데프를 넣어서 측면 수비를 시켰는데 되는 거예요.
<laughs>
이때 이긴 뒤에 무리뉴 감독이 이걸 그냥 플랜 A로 가자. 16강 2차전 8강 2경기까지 3경기 연속 1대0 승리를 하면서 절대 골을 안 먹는다 이렇게 된 거죠.
네. 네. 그리고 마침내 저 유명한 이제 바르셀로나와의 4강전이 나오는 거죠.
네, 4강 1차전에서 바르셀로나를 홈으로 불러서 조별리그와는 달리 3대1로 대파하게 됩니다.
네.
화산 폭발 때문에 버스 타고 오느라 컨디션이 안 좋아서 압박이 안 됐어요.
아, 맞아, 맞아. 네, 맞아요. 네.
압박이 안 되는 과르디올라의 팀이니까 스네이더르와 밀리토가 역습을 할 수 있게 된 거죠. 골을 스네이더르, 마이콘, 인테르 3명이 넣었는데, 그리고 아까 말한 것처럼 판데프와 에토는 <laughs> 이들의 설거지를 해주고 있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이기고 나서 이제 바르셀로나 상대로 더 유명한 2차전이 다가오는데요.
네.
2차전은 판데프가 몸을 풀다가 부상을 당했어요.
네, 굉장히 중요한 키맨이었는데.
네, 경기 직전에. 이때 무리뉴 감독이 정말 파격적인 선택을 하는데, 그 센터백 혹은 풀백을 보던 키부를 저 판데프 자리인 <laughs> 윙어 자리에 넣어버립니다. 너는 가서 알베스나 막아. 넌 수비수잖아. 공격은 우리 안 해.
음.
아니 대놓고 시작할 때부터 우리 팀은 공격 안 한다.
음.
이러고 시작한 거죠. 근데 묘한 게 이날 그 모타가 부스케츠를 걷어차서 퇴장당하거든요. 경기 초반에.
음.
부스케츠가 이렇게 해서 까꿍 이렇게 하면서 봐가지고 유명한 그 장면인데, 그때부터는 진짜 수비만 하는 거예요.
아, <laughs> 네네.
결국에는 바르셀로나가 피케까지 공격에 가담시켜서 피케가 골을 넣죠. 바르셀로나가 1대0으로 이겨도 여전히 1차전 두 골 차로 이긴 인테르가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인테르가 유리한 상황이죠. 끝까지 꾸역꾸역 지켜서 인테르가 결국 결승에 진출하는데요. 이날 점유율을 보면 인테르가 14%, <laughs> 패스 횟수가 인테르 67회, 바르셀로나 555회.
네.
보통 이제 인테르 같은 팀이 이런
67회였다고 무려?
67회. 아, 너무 많다고요?
67회면은 1분에 한 번도 패스가 없었다는 건데?
그렇죠.
와, 이 100개 이하는 거의 안 나오는데?
그렇죠. 그래서 인테르가 정말 창피할 정도로 공격을 아예 안 하는 경기였지만 결국 결승에 간 건 인테르였죠.
와. 네.
그렇게 됩니다.
이때 또 바르셀로나가 대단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정말 그렇기 때문에 무리뉴 감독의 축구가 정말 <laughs> 왜 최고로 뽑았는지 더 이해가 좀 가는 그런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결승에서 판할이 이끌던 바이에른 뮌헨을 잡고 이제 우승을 하게 되죠.
똑같이 했습니다.
네.
판데프랑 에토가 그냥 수비하고요. 이 결승전에서는 수비를 판데프랑 에토가 더 열심히 했어요. 그리고 스네이더르와 밀리토만 전방에 두고 좀 4-4-1-1, 약간 4-4-2처럼 놓고 이 두 선수로만 역습을 합니다.
네.
그래서 스네이더르와 밀리토 딱 두 명으로 역습해서 밀리토가 공중볼을 따내고 스네이더르랑 패스 주고 받아서 밀리토 골. 그 다음 밀리토가 돌파해서 골.
끝! 이렇게 해서 우승을 하게 되죠.
네. 이렇게 무리뉴가 인테르에서 2년 동안 아주 엄청난 집중력과 리더십을 발휘하면서 빅이어를 차지했던 시기 살펴봤습니다. 무리뉴 감독이 떠날 때 굉장히 좀 아주 멋졌죠. 지금 이 모습을 기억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으실 텐데요. 참 본인이 차 타고 가다가 그 마테라치가 벽에 혼자 기대 있는 걸 보고선 차에 내려서 막 달려가서 서로 이제 끌어안고 우는.
네, 그러니까 무리뉴 감독은 이때 이미 레알 마드리드로 갈지 말지를 이제 얘기를 하고 있던 중이라고 해요. 근데 결승전 경기 장소가 하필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였어요.
네.
그래서 그 우승했다, 수고했다, 와, 세레모니 이러고 무리뉴 감독이 차 타고 나간 다음에 인테르로 아예 안 돌아와요.
네.
이게 마지막 장면이거든요. 사나이들의 심금을 울리는 뭐 그런 장면이었고 홀연히 떠나버리게 되죠.
네.
요즘 농담처럼 무리뉴 감독이 좀 졸렬한 행동하면 무리뉴가 아니고 모우린 호우다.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부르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아니고 그 무간지의 모습이 절정에 달했던 시절이죠.
네. 네. 어떤 스타 선수도 휘어잡을 수 있는, 그것도 강압적인 게 아니라 어떤 이해를 시켜가면서 세계 최고의 감독이던 시절, 네, 인터밀란 이끌고 유럽을 제패했던 무리뉴 감독 얘기 함께 알아봤습니다.
그쵸.
네.
저 팀 어딘가에 현재 그 전북현대 감독인 <laughs> 모라이스 감독이 이때 무리뉴 감독의 코치를, 예, 네, 무리뉴 감독의 코치로서 늘 벤치에 있었던 그 사람이 바로 현재 전북현대 감독인 모라이스입니다.
네. 아, 그렇죠. 예. 그래서 같이 다닐 때죠. 오늘 김정용 기자와 함께 굉장히 저희가 이제 이탈리아 인터밀란의 전성기, 무리뉴 감독 전성기 시절 짧게 한번 돌아봤는데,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